13. 1차 출굽기 22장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한 마리에 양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도둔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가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로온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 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않냐 하면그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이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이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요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을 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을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라 만일 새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니라 너는 과분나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하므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하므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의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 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이 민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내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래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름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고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23장. 너는 거짓된 풍소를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내 원수의 길이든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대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갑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그 남은 것은 돌짐승의 먹이리라.내 네 포도원과 감나몬도 그러할지니라.너는 여섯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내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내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내가 내게 일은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번 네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비벌의 정한 때에 이랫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나왔음니라빈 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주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두민이라. 수장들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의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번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내네 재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들이지 말며 내 절기 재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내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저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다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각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어무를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무리 사람이과 햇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의 양식과 물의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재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험을 네 앞서 보내요. 내, 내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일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희위족속과 가나한족속과 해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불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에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24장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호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윤례를 백성에게 전하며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일어나침에 일어나 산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집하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서로 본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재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양독하여 듣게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이 나답과 아비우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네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호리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모세가 산에 오름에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여섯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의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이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사십일 사십야를 산에 있으니라 2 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빼는 자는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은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노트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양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오며 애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우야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괴를 짜되, 길이는두 규빗 반, 너비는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쌓되, 그 안팎을 쌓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고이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그의 양쪽 고리에 꿰어서 괴를 매게 하고 채를 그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그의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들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괴 위에 얹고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괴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곧증거에 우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내게 명령할 모든 일을 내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네발 우이 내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매일 채를 꿰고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매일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굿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굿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굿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처 만들고 등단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누워 앞을 비추게 하며 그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단 대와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26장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꾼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쏘노문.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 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 가에 고쉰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 가에도 고쉰개를 달고. 그 고두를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쉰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성막을 이루지며 그성막을 덮는 막꽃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 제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 가에 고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 가에도 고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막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곧 휘장의 길이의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위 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넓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의 두 쪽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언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곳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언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곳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곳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두 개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 받침이 열여섯이니 이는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넓판을 우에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넓판을 우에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넓판을 우에여 다섯 개이며 넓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넓판들은 금으로 싸고 그 넓판들의 띠를 꿰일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쌓아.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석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구릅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쌓아서 네 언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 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쌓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로스로 부어 만들지니라 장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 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 으로 하고 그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로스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재단의 그릇을 다노스로 만들지며 재단을 위하여 노스로 그물을 만들고 그위네 모퉁이에 노꼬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그 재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스로 쌀지며 재단 양쪽 구리에그 채를 꿰어 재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넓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어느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노비가 백규빗의 세모포 휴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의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노스로 만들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늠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는 너비가 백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노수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곳 서쪽에 너비 쉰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우하여는 청색 자색 공색 실과 가늘게 꼰 회실로 수노와짠 스무 규빗의 휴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노시며 뜰의 길이의 백 규빗이요 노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휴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노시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말뚝을 다 노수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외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교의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